오늘은 9월 24일 수요일입니다. 본문은 역대하 8장 1절로 16절까지 거룩, 그분을 위한 여백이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있는 곳은 모두가 거룩한 곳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거룩하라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사는 우리들의 삶이 거룩하기를 묵상합니다. 솔로몬의 번제와 레위인들이 드리는 매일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매일 기도와 찬양 그리고 말씀 묵상을 꾸준히 지키고 있는지요? 주님이 주신 시간을 주님께 드려 주님 안에서의 교제의 시간을 꼭 지키시기를 소망합니다. 솔로몬은 성전과 왕궁을 건설한 후에 백성의 성읍을 확장하고 재건하여 성전을 중심으로 평화의 시대를 열어갑니다. 또한 솔로몬은 후람이 쓸모없는 땅이라 부른 광야에서부터 성을 건축하여 백성들을 살게 했습니다. 요즘 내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요? 아니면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살고 있지는 않는지요? 솔로몬은 가나안 족속들을 종으로 삼아 강제 노역을 시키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노예로 삼지 않았습니다. 자기 백성을 사랑하는 솔로몬처럼 하나님께서도 자기 백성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기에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 사랑에 힘입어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각자의 직임을 매일 감당하게 명령합니다. 우리 또한 주어진 하루에서 하나님과의 시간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를 생각하며 더욱 주님과의 묵상의 시간을 잘 관리해야 할 것을 다짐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